자, 15번. 자, 마이너스 파이에서 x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서 x가 2분의 파이 사이일 때 다음 부등식을 푸시오 그랬어요. 자, 부등식은 그래프를 이용해 주는 게 그나마 훨씬 더 편리합니다. 자, 그래서 1번 sin x가 마이너스 2분의 1부터 2분의 1 사이에요. 그래프 그리는 거예요. 자, 그래프 그리는데 어디를 그려야 돼요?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부터 2분의 파이까지니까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를 그려보는 거죠. 아, 그렇게 하면 안 되겠네요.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서 2분의 파이까지를 그리면 되는 거죠. 그럼 sin x는 0일 때 0이고 2분의 파이일 때 1, 마이너스 2분의 파이일 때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려주죠. 그죠? 자, 얘가 y는 sin x의 그래프. 자, 어떤 순간을 원하는 거예요? 자, sin x가 마이너스 2분의 1부터 2분의 1 사이에 있는 거예요. 자, 마이너스 2분의 1, 2분의 1. 그러면 2분의 1인 순간, 마이너스 2분의 1인 순간, 그걸 생각하면 되죠. 자, 얘가 기함수기 때문에 요 길이 요 길이 같아요. 요 길이 요 길이 같아요. 그러면 2분의 1인 순간, 이미 아는 거죠. 사인이 2분의 1인 순간. 자, 그림 이렇게 그려주면 사인이 2분의 1이다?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 6분의 파이. 자, 따라서 요 점의 x좌표는 6분의 파이예요. 그럼 요 점의 x좌표는 그렇죠. 마이너스 6분의 파이가 되겠죠. 자, 따라서 구하는 해는 마이너스 6분의 파이에서 6분의 파이 사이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자, 2번 역시 마찬가지예요. 자, 2번 탄젠트 x가 마이너스 루트 3 이상 1 이하다 그랬어요. 그럼 탄젠트 x의 그래프를 그리는 거죠. 자, 2분의 파이부터 마이너스 2분의 파이까지. 근데 우리가 아는 사실이 2분의 파이에서는 함수값이 없어요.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서도 함수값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뻗어나가는 거죠. 자, 어떤 상황을 원하는 거예요? 자, 1. 1부터 그죠? 그 다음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3까지. 자, 그러면 1이 되는 순간은, 탄젠트 x가 1이 되는 순간은 이미 알아요. 자, 어떻게 알아요? 이렇게 그리면 되니까. 탄젠트가 1. 여기는 4분의 파이. 그 다음 탄젠트가 루트 3이 되는 것도 알아요. 자, 이렇게 보면 되죠. 여기는 3분의 파이. 그죠? 근데 얘가 역시 기함수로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거든요. 따라서 루트 3인 상황이 3분의 파이라면 마이너스 루트 3이 되는 상황은 마이너스 3분의 파이가 되는 거예요. 여기는 4분의 파이가 되는 거고. 자, 따라서 여기와 여기 사이에 있으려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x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3분의 파이와 4분의 파이 사이 이렇게 구하면 되죠. 얘가 y는 탄젠트 x라고 하면 되겠죠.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원으로 생각하는 것보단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서 생각하는 게 훨씬 쉽게 할 수 있어요. 부등식을 풀 때는. 자, 이상.